흙 사러 가면은 보통 요 topsoil이나 요 potting soil 이렇게 나눠져 있는데요. 또 potting soil도 이제 indoor에 쓸 수 있는 게 있고 바깥에서 쓸 수 있는 게 있는데, 이거는 이제 indoor에도 쓸 수 있는 겁니다. 보통 이 all purpose라고 나와 있으면 다 쓸 수가 있습니다. 뒤에 설명서 보면 또 알 수 있고, 보통 그런 것들은 이제 냄새가 거의 안 나고 그다음 소독돼서 나온 거죠. 그러니까 안에 벌레도 없고, 그리고 일반적으로 topsoil 그러면은 바깥에서만 쓰죠. 바깥에 쓰고 이제 뭐 잔디부터 시작해서 뭐 야채밭까지 뭐 꽃 할 거 없이 이렇게 위에다가 말 그대로 위에다가 그냥 뿌려만 주면 되고, 이 potting soil은 이제 indoor에도 쓸 수 있는 거 사면은 뭐 화분 분갈이 할 때도 쓸 수 있고, 그리고 또 이제 이 potting soil 자체를 흙 북돋아 줄 때 쓰면 좋죠. 화분에다 넣으면 기존에 있던 흙하고 섞어서 쓰면 괜찮습니다. 그림 보면 뭐 그림 갖고도 알 수가 있죠. 뭐 열대 식물부터 뭐 야자 뭐 할 것 없이 다 꽃까지. topsoil은 이제 이런 식으로. 네. 그러니까 그림만 봐도 우리가 알 수가 있죠. 네. 뭐 가격은 그렇게 비싸지는 않습니다. 한국 돈으로 요즘 환율이 좀 올라서 그런데 한 백에 조금 돈 쓴 건 한 3,000원, 4,000원 내외고, 싼 거는 한 2,000 몇백 원 정도. 네, 그러니까 뭐 아주 비싼 건 아닙니다. 달라진 점은 작년까지만 해도 미국에서 온 제품도 있었는데 금년에 다 캐나다 상품입니다. 전부 둘 다. 포도나무니 뭐 이런 거 하고, 제가 이것저것 뭐 여러 가지 꽃하고 야채 가꾸는 거, 그 다음에 이제 저 위에다가 밭을 만들 수도 있는데 귀찮다 보니까 그냥 깔아만 놓고 풀 안 자라게 이렇게 놔두고 그냥 화분만 해도 충분합니다. 사실. 네, 시간이 이렇게 많지도 않고, 네, 조금 나와 있는 이런 흙, 이런 이제 제 땅이 요 앞에 나무 있는 데까지인데 다 돌밭입니다. 돌밭. 그러니까 뭐 심을 게 별로 없습니다. 조금 제가 나무 심어 놓은 거는 이제 임시로 심어 놓은 거고, 여기는 뭐 꽃이나 이런 거밖에는, 예. 사실 돌 위에서 뭐 키우기 상당히 힘들죠. 네. 전체가 다 돌밭입니다. 돌밭. 네. 나중에 이제 농장 조그만 거 할 때까지는 그냥 여기서 그냥 꽃이나 키우고 야채 조금 키우고 그래야죠.